오늘자 화사로 변신하고 최우수상 공약 실천한 이시언. 나 혼자 산다 이시언, 화사 완벽 변신해서 곱창 먹방 공약 지켰다? 나 혼자 산다 이시언이 화사로 완벽하게 변신했다. MBC 예능 프로그램 나 혼자 산다가 11일 오후 전파를 탔다. 이날 나 혼자 산다에서 한혜진은 제가 지난 녹화 때 시청률 17% 이야기했다. 진짜 17%를 찍었다고 말했다. 전현무는 믿기지 않는 시청률이라며 놀라워했다. 이시언은 화사 의상을 입기로 공약을 내걸었던 상황. 박나래가 이시언 공약 실천 시간이라고 하자 전현무는 왜 최우수상을 받았는지 알 것이라며 기대감을 높였다. 특히 이시언은 곰곰이 생각해보니까 안 될 것 같다면서도 화사로 완벽하게 변신, 눈길을 끌었다. 게다가 곱창 먹방까지 하며 재미를 더했다. 전현무는 예능인 다 됐다면서 만족감을 드러냈다. TV 리포트 박규임 기자 럭키매트브레포트.co.kr 사진 MBC 나 혼자 산다 화면 캡처.